아카라 H2 SMD 방수형 스트립입니다. 절단 부위가 잘 안 보이죠? 아예 LED 손상된다 생각하고 잘라볼게요. 딱! 그리고 참 없는 매뉴얼을 만들려다 보니까 참 쉽지가 않네요. 도드라지게 이쪽을 보는 거예요. 여기 이쪽만 쓰는 거예요. 이쪽만 딱 해가지고 한 이 정도 좀 길게 남겨주는 거죠. 넣어볼게요. 요런 구조, 이런 구조예요. 딱 이런 구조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선 세 가닥을 넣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살짝만 딱 요 정도만 까줘요. 요 정도. 가장 요쪽이 플러스, 그리고 중간이 쿨라이트, 가장 끝쪽이 웜 화이트. 플러스, 쿨라이트, 웜 화이트. 이런 구조죠. 그리고 여기 딱 넣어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이 핀을 펜치 같은 걸로 꽉 누르면 들어가요. 그러면서 여기 전선의 피복하고 이쪽 FPCB 이쪽 부분을 동시에 딱 집으면서 그렇게 접촉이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딱 맞춰주고 딱 물려주고, 그리고 꾹꾹꾹 잘근잘근. 자, 그리고 제어해 볼게요. 자, 전구색, 주광색 잘 바뀌죠. 또 다른 커넥터 이런 걸 준비했어요. 이거는 strip to strip, FPCB to FPCB라고 하는 커넥터예요. 여기까지 좀 과감하게 잘라버리는 거예요. 잘라버리고 요쪽, 요 긴 거를 살렸을 거예요. 그래서 요쪽까지 딱 잘라버릴게요. 여기. 자, 이거는 이제 버릴 거. 자, 그러면은 두 덩어리가 준비됐는데 하나씩 이렇게 또 좀 벗겨낼게요. 이게 일이다, 벗기는 게. 이게 귀찮아요, 좀 뭔가. 자, 이쪽을 찝을 거고, 그리고 여기도 칼질 한번 해볼게요. 자, 어떻게든 뭐 쭉 뜯었습니다. 여기와 여기 극성을 잘 맞춰가지고 얘를 이어 붙여주는 거죠. 뭐 딱 보시다시피 납땜하는 게 가장 좋은데 우리는 손재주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하는 거죠. 자, 여기도 보시면 이 구리 부분을 최대한 길게 빼놨어요. 최대한 길게. 그래서 접촉 불량이 최소화되도록 펜치로 집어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가 충분히 평평하게, 자, 잘 들어오죠. 전체적으로 잘 들어오고, 자, 색 조절 잘 되죠. 밝기 조절. 자, 이 제품은 아카라 H2 SMD 방수형 스트립입니다. 여기 보시면 방수 성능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 절단 부위가 잘 안 보이죠? 절단 부위가
잘 보시면 절단 부위는
여기에요. 요런 쪽. 자, 그렇죠. 이거를 좀 잘라서 보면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 절단하는 방법 뭐 그런 것을 포함해 가지고 제가 시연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절단을 위해서 이쪽 거를 먼저 자를게요. 어차피 테스트용이라서 요 정도만 한번 잘라 볼게요. 이거를 가위로 바로 잘라도 되겠지만 좀 어려울 것 같아요, 가위로 자르기에는. 그래서 이거 칼로 흠집을 한번 내줘 볼게요. 흠집. 자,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여기도 한번 내주면은, 자, 이렇게 좀 되죠. 그리고 나서 요쪽을 조금 더 팔게요. 쉽지가 않네. 사실 이걸 방금 요런 작업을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일단 다시 한번 팁을 말씀드리자면은, 어차피 이런 커넥터 작업이나 납땜 작업을 하려면은 이게 좀 길이가 충분히 나와야 되거든요. 여기까지 그냥 잘라 버릴게요. 여기 아예 LED 손상된다 생각하고 잘라 볼게요. 딱 잘라 버렸어요, 그냥. 그리고 이거를 한번 까보겠습니다. 참 없는 매뉴얼을 만들려다 보니까 참 쉽지가 않네요. 이런 것도 회로가 손상되지 않도록 잘 해야 되는데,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좀 여기서 좀 떼주고, 저도 처음 해봅니다. 자, 이걸 벗겨내 볼게요. 자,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요쪽이 도드라지게 이쪽을 보는 거예요. 여기 이거를 한번 보시면 여기까지 딱 해주고, 그리고 이거를 이쪽만 쓰는 거예요. 이쪽만 딱 해가지고 한 이 정도 좀 길게 남겨주는 거죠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버리는 거예요. 이쪽까지는 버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. 이거는 왜냐, 제가 굉장히 짧게 잘랐기 때문에. 자, 됐죠. 그리고 이제 또 해보고 싶은 건 이 스트립용 커넥터가 잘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굳이 작업까지는 안 하고 들어갔는지 확인만. 자, 잘 들어가네요. 딱 맞아요, 사이즈. 이것도 여기 딱 맞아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접촉 불량 없이 되겠죠. 여기 좀 길게 남겨놨어요. 일부러 접촉 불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. 자, 아시겠죠? 이거는 이미 영상을 찍어놨기 때문에 그걸로 제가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네요. 안녕하세요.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. 자, 이 제품은 아카라 H2 SMD 방수형 스트립. 저번에 요렇게까지 작업을 해놨는데, 여기에다가 커넥터를 이용해 가지고 전원 공급용 3선을 만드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, 이 커넥터가 요거예요.
요게 Strip to Wire, FPCB to Wire 뭐 그렇게 부르는 건데 좀 요렇게 생긴 거예요. 여기서 보시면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되게 직관적으로 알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넣어 볼게요. 요런 구조, 이런 구조예요. 딱 요런 구조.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선 세 가닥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준비한 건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까고, 자, 그리고 한쪽은 뭐 커넥터 같은 걸 물릴 수도 있으니까 선 좀 길게 이렇게 까버리고, 그리고 돌돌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저는 이렇게 해요. 제 나름대로의 노하우는 이거를 살짝만 까주는 거예요. 살짝만. 끝부분을 살짝만 딱 요 정도만 까줘요. 요 정도. 진짜 조금씩 요 정도만 딱 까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자, 요거 빼고 꽂을게요. 자, 극성을 잘 봐야 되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여기 플러스, 가장 요쪽이 플러스, 그리고 중간이 쿨 화이트, 가장 끝쪽이 웜 화이트. 자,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, cool white, warm white, 요런 구조죠. 요런 구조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 딱 넣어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이 핀을 그 펜치 같은 걸로 꽉 누르면은 들어가요. 그러면서 여기 전선의 피복하고 이쪽 FPCB 이쪽 부분을 동시에 딱 집으면서 그렇게 접촉이 될 거예요. 자, 펜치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자, 저는 펜치 요걸로 할게요. 자, 이렇게 딱 맞춰주고 딱 물려주고, 그리고 꾹꾹꾹 잘근잘근. 자, 그리고 여기가 평평해졌다 싶을 정도로 이쪽이 다 넣어주면 돼요. 자, 핀이 이제 다 고정이 된 것 같아요. 이걸 느슨하게 하면은 빠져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튼튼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자, 이제 다 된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색깔별로 플러스, 그리고 쿨 화이트, 그리고 웜 화이트. 자, 일단 꽂았어요. 그리고 전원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불이 들어왔죠? 자, 그리고 제어해 볼게요. 자, 전구색, 주광색 잘 바뀌죠?
Dimming까지 되고 on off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Strip to Wire 커넥터 연결은 완성됐습니다. 그리고 불을 좀 끌게요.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제 또 다른 커넥터 요런 걸 준비했어요. 이거는 Strip to Strip, FPCB to FPCB라고 하는 커넥터예요. 이것도 뭐 마찬가지인데 사용 방법은 이것도 하는 김에 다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여기 이쪽을 살렸을 거예요. 이쪽을 살렸을 거니까 여기까지 좀 과감하게 잘라버리는 거예요. 자, 잘라버리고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쪽, 요 긴 거를 살렸을 거예요. 그래서 요쪽까지 딱 잘라버릴게요. 여기 딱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이제 버릴 거, 요건 버릴 거. 자, 그러면은 두 덩어리가 준비됐는데 하나씩 이렇게 또 좀 벗겨낼게요. 이게 일이다, 벗기는 게. 이게 귀찮아요, 좀 뭔가. 오씨, 손상될 수도 있어가지고, 회로가. 자, 이렇게 하고, 이거 뭐 요령껏 하시면 됩니다. 저도 요령이 없어가지고. 자, 이렇게 벗겨냈어요. 그러면 여기 오롯이 여기 드러나죠? 이쪽에. 자, 이쪽을 찝을 거고, 그리고 여기도 칼질 한번 해볼게요. 요 해주고, 해주고, 여기도 칼질 해주고, 자, 이렇게까지 하고, 그리고 가위로 한번 싹 잘라주고, 그리고 이제 벗겨내는 거죠. 아이, 쉣. 자, 어떻게든 뭐 쭉 뜯었습니다.
자, 이제 여기와 여기 극성을 잘 맞춰 가지고 얘를 이어 붙여 주는 거죠. 뭐 딱 보시다시피 납땜하는 게 가장 좋은데, 자, 납땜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은 우리는 손재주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하는 거죠. 자, 요렇게 이제 이어주는 거죠. 자, 여기도 보시면 이 구리 부분을 최대한 길게 빼놨어요. 최대한 길게. 그래서 접촉 불량이 최소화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딱 연결해 가지고 다시 펜치로 찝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찝는 거죠. 마찬가지로 여기가 충분히 평평하게. 자, 이제 요거 다 붙였는데 전원 한번 넣어 볼게요. 참고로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커팅하기 전에, 가위로 요거 커팅하기 전에 항상 선은 뽑고 전원은 뽑고 하셔야 돼요. 자, 전원 넣어 볼게요. 자, on. 자, 잘 들어오죠. 전체적으로 잘 들어오고, 자, 색 조절 잘 되죠. 밝기 조절, on off. 자, 완벽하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것도 편집하고 또 등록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